스스로가 아, 왜 우리는 이기가 이렇게 어렵지? 하는 순간 우리는 끝이야. 어? 진짜 winning mentality는, 진짜 강자는 계속 발전하기 위해서 항상 앞을 봐. 절대 뒤를 보지 않아. 여러분들이 불안하고 뭔가 의심되고 그러면 내가 죽도록 믿는 여러분들을 못 믿으면 나를 좀 믿어. 어? 쫓기지 마. 의심하지 마. 알았지? 그리고 오늘 경기 자기가 아쉬웠던 거 그런 거 생각하지 말라고. 어? 계속 계속 나아가야 돼. 알지? 네. 뭐 하지 마? 의심하지 마. 할 수 있어. 분명히. 오케이?
예.
수고했습니다.